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학교 약초원을 담당하고 있는 약초원장 김진웅 교수입니다. 우리 서울대학교 약초원은 약초를 주로 어, 다루고 있는 약초원인데요. 우리나라에서 자생하고 있는 약초원은 약 천 종 정도 되고 그 약초의 대부분을 저희 약초원에서 보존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약초원의 주요 목적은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식물들을 전부 모아서 어, 키우고 그다 재배하고 그 다음에 종자 등을 보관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서, 이러한 역할을 함과 동시에 여러 학생들의 교육, 그 다음에 일반인의 교육, 그 다음에 교수님들의 연구에 도움을 주고 있는 기관입니다. 현재 약초원은 고양시, 파주시, 시흥시 이렇게 세 곳으로 나눠져 있는데요. 그 중에 가장 잘 돼 있는 것이 고양시 약초원입니다. 고양시 약초원은 매주 금요일날 일반에 공개돼 있어서 일반인들도 많이 와서 관람하고 있습니다. 현재 약초원은 이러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환경부에서 생물성 다양성 보존기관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왜 이러한 환경부에서 이러한 그 사업을 하냐면, 나고야 협약이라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, 나고야 협약을 통해서 자생식물의 주권을 지키는 그러한 역할이 필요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어, 여러분도 어, 약학대학에 입학하게 되면 어, 일 년에 한 번 정도 약초원 견학 시간이 있어서 와서 직접 보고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. 어, 보다 자세한 내용은 어, 뒤에 나오는 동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